반갑습니다. 교과서 133쪽 등차수열 등비수열 중단원 마무리 보도록 하겠습니다. 생각의 나무를 보시면요. 먼저 첫 번째, 첫째 항이 A고 공차가 D인 등차수열의 일반항은 AN은 A 플러스의 n-1의 D라는 거 알고 있고요. 2번 등차 중항 ABC가 이 순서대로 등차 수열을 이룬다면 가운데 있는 숫자 이 B는 양옆의 AC의 등차 수열의 중앙에 있는 항 해서 등차 중항이라고 하고요. 성질은 양 끝에 있는 값의 평균값이 가운데 있는 항 B랑 같다는 거 배웠습니다. 등차 수열의 합공식 있죠. 첫째 항 A, 공차 D. 첫째 항부터 N항까지 합은 SN으로 표시하고요. 2분의 N의 2A 플러스 n-1의 D로 표시가 됩니다. 4번 등비수열의 일반항은 첫째 항 A, 공비가 R이면 AN은 A 곱하기 R의 n-1제곱이 되겠습니다. 5번 ABC가 순서대로 등비수열을 이룬다면 등비중항이라고 하죠. 등비중항. 그리고 가운데 거의 제곱은 양옆에 거의 곱과 같다는 거 알고 계셔야 되고요. 등비수열의 합공식은 첫째 항 A 공비가 R일 때 여기에서 특히 공비가 1이 아니면 SN, N항까지 합은 어떻게 합니까? R-1분의 A의 R의 N제곱 마이너스 1 또는 1-R분의 A의 1-R의 N제곱이 됩니다. 만약에 공비가 1이면 SN은 NA가 되겠죠. 1번 다음 수열의 제5항을 구하시오 했습니다. 자, 4n-3이 일반항 AN이 되죠. 그럼 5항은 n자리에 5를 넣으면 되니까 4 곱하기 5-3을 하면 되고요. 17이 되겠습니다. 2번 일반항이 지금 2의 n-3의 제곱이니까 A5는 n자리에 5를 대입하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2의 제곱인 4가 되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2번 등차수열 1, 4, 7, 10에 대해서 다음을 구하시오 라고 됐습니다. 제20항을 구하라고 했는데요. 등차수열이니까 첫째 항이 1인 것과 30 커지니까 공차 D가 3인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럼 20항은 일반항 공식에 대입해서 A 플러스 n-1 D 공식에 대입하면 되죠. 따라서 1 플러스에 19 곱하기 D 해서 계산하면 58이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등차 수열의 10항까지 합입니다. 그러면 S10을 구하라는 게 되죠. 그럼 공식, 등차 수열의 공식은 2분의 n에 2a 플러스에 n-1에 d 이렇게 했을 때 대입하면 S10은 2에 n 대신에 10 하고 2 곱하기 a 대신에 1 플러스 n 대신에 10 넣으면 여기 9 곱하기 d 3 이렇게 되죠. 계산하면 145가 되겠습니다.
등비 수열에 대해서 20항과 10항까지 합을 구하라고 했습니다. 공식을 그대로 이용하면 되죠. 등비 수열이니까 첫째 항은 3이고 뭐가 곱해진 겁니까? 앞에 첫째 항분의 둘째 항의 비가 공비가 되고요. 실제로 계산하면 마이너스 3분의 1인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20항은 A의 20은 A의 R의 n-1에서 A 대신에 3 넣고 R 대신에 마이너스 3분의 1 넣고 N 대신에 20을 넣으면 되겠죠. 따라서 A20은 3 곱하기 마이너스 3분의 1의 19제곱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10항까지 합은 어떻게 되죠? N항까지 등비 수열의 합 공식은 두 개가 있는데 공비가 1보다 작기 때문에 1-R 공식을 써야 되겠네요. 따라서 요 공식에 대입을 하면 S10이니까 1-의 R 대신에 마이너스 3분의 1을 대입하고요. A 대신에 3을 대입하고 1-의 R은 마이너스 3분의 1의 N은 10이 되겠죠. 그리고 여기 중괄호를 해야 되겠습니다. 실제로 계산하면 S10은 4분의 9에 1 마이너스의 마이너스 3분의 1에 10으로 계산이 되겠습니다. 4번 보겠습니다. 제31항이 85이고 제45항이 127인 등차 수열에서 175는 제 몇 항인지 구하시오 했습니다. 우선 등차 수열의 일반항 공식에 의해서 A31은 A 플러스 30D가 되고요. 이게 85인 것을 알았습니다. 또 A의 45항은 A 플러스 44D가 되고요. 이것이 127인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위에 있는 식 1번, 밑에 있는 식 2번이라고 했을 때 이 부분을 연립하면 되겠죠. 따라서 2번식 빼기 1번식을 하면 A 플러스 44D 마이너스 127에다가 A 플러스 30D 마이너스 30D는 85, 이 두 식을 빼게 되면 A 빼기 A 없어지고 44D 마이너스 30D는 14D가 되고요. 127에서 85를 빼면 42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양변을 14로 나눴을 때 어떻게 됩니까? 공차가 3인 걸 알 수 있겠죠. 그러면 공차 대신에 3을 여기다가 대입을 하면요. 어떻게 되죠? A 플러스 30 곱하기 3이니까 90은 85가 되어서 A 값은 마이너스 5인 것까지 찾아낼 수 있습니다. 그러면 등차 수열의 첫째 항과 공차를 찾아낸 상태에서 물은 것은 175는 몇 번째 항인지 물었습니다. 그러면 n번째 항, 일반 항을 구한 다음에 이것이 175가 나오도록 하는 n값을 구하면 되겠죠. 그러면 일반항을 구하겠습니다. an은 어떻게 됩니까? 첫째 항에다가 n-1에 d가 되겠죠.
계산하면 an은 3n의 마이너스 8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n번째 항이 3n-8인데 과연 175가 나오려면 n이 뭐가 될까라고 생각을 하면 되고요. 요거를 풀어보면 3n은 183이 되고요. n은 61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61항, 제61항이 175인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첫째 항부터 n항까지 합이 식이 n제곱 플러스 2n 플러스 1일 때 a의 20항을 구하라고 했습니다. 자, 앞에서 설명했는데요. n항까지 합공식이 n에 대한 2차식이면 등차 수열이라고 짐작은 할 수 있는데요. 상수항이 있는 경우에는 특별하게 생각해야 된다 했죠. 첫 번째 항은 S1으로 구하고 두 번째 항부터는 등차 수열을 이룬다고 알고 있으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먼저 첫 번째 항을 구해보면 A1은 S1과 같고 1항까지 합이니까 S1과 같고요. N자리에 1을 대입하면 어떻게 됩니까? 4가 되겠죠. 따라서 첫째 항은 4인 것을 구했습니다. 그러면 n이 2 이상의 항부터는 어떻게 되죠? an은 n항까지 합해서 그 앞에 항까지 합인 sn-1을 빼면 되고요. sn은 어떻게 되죠? n제곱 플러스 2n 플러스 1이 되고요. 여기에서 뭘 뺍니까? 여기 n 자리에 sn-1을 할 거니까 n 자리에 n-1을 넣으면 이렇게 되겠죠. 이것을 빼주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요만큼이 괄호에 들어와서 n-1의 제곱 플러스 2의 n-1의 플러스 1 이것을 빼준다고 생각하면 n제곱 플러스 2n 플러스 1에다가 요거 빼면 마이너스 n제곱 플러스 2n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n 플러스 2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없어지고요. 지금 이렇게 없어지고요. 이렇게 없어지고요. 그럼 남는 것은 2n에다가 1이 남네요. 2n 플러스 1. 이것이 2항부터의 일반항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A20은 어떻게 될까요? 20번째 항이기 때문에 첫째 항은 구할 필요는 없었지만 앞에 내용을 복습하면서 해본다고 한번 구해봤고요. 20항은 n이 20이니까 2 이상인 경우이고요. 따라서 요 공식에 대입을 하면 되죠. A20은 2 곱하기 20 플러스 1이 돼서 41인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세 양수가 있고요. 양수입니다. 이 숫자들이 순서대로 등비수열을 이룬다 하면 등차 중항의 성질을 이용하면 되죠. 그럼 어떻게 먼저 푸는 게 좋을까요? 우선 공비를 R이라고 생각하면 어떻게 됩니까? X는 2R, Y는 2R제곱, Z는 2R 세제곱, 162는 2R 4제곱이 되겠죠. R씩 곱했을 때. 그러면 2의 R의 4제곱이 162이기 때문에 R의 4제곱은 81이 되고요. R은 어떻게 됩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3이 되겠죠. 그런데 중요한 건 R이 음수가 되면 2에다가 음수를 곱해서 X가 마이너스 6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세 양수 XYZ라는 말에 위배가 되죠. 따라서 R은 양수, 공비는 양수가 돼야 되기 때문에 R은 3이 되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2하고 3이 곱해져서 6, 18, 그 다음에 뭐가 됩니까? 54, 그 다음에 162 이렇게 되는 걸 알 수 있죠. 따라서 X, Y, Z의 합은 계산해서 78이 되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7번 보겠습니다. 등비 수열에 대해서 첫째 항, 넷째 항의 합이 18, 넷째 항, 일곱째 항이 144가 성립할 때 첫째 항부터 5항까지의 합을 구하라고 하였습니다. 자, 등비 수열에서 첫째 항은 A죠. 그 다음에 넷째 항은 AR의 세제곱이 됩니다. 이것이 18이고요. 네 번째 항은 AR의 세제곱, 일곱 번째 항은 AR의 6제곱이고 이것이 144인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지금 이 두 식을 비교해 보면요. 지금 R 세제곱을 여기에서 묶어내면 A 플러스 AR의 세제곱이 되고요. 이렇게 되면 지금 요 값이 18이기 때문에 이 값이 18인 걸 알 수 있죠. 따라서 R의 세제곱은 뭐가 됩니까? 8이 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세제곱해서 8이 나오는 수는 2밖에 없죠. 따라서 공비가 2인 것을 찾아냈습니다. 그러면 여기다가 공비 대신에 2를 대입하면 어떻게 되죠? 9a가 되고 18이 나오니까 a는 2인 것도 찾아냈습니다. 그러면 첫째 항과 공비를 안 상태에서 첫째 항부터 5항까지 합 S5는 등비 수열의 합공식에 의해서 어떻게 됩니까? R-1공식 쓰면 되죠. R에 이렇게. 그러면 R은 앞에서 2, A는 2니까 여기 2, 여기 2, 여기 2 대입하면 되겠습니다. 계산하면 어떻게 됩니까? 62가 나오겠습니다. 8번 보겠습니다. 수학자 드 무아부르는 자신의 수면 시간이 매일 15분씩 길어진다는 걸 깨달았고요. 수면 시간이 24시간, 다시 말해서 하루 종일 잠을 자게 되는 날을 계산해서 그날에 자신이 죽을 것이라고 예측했는데 놀랍게도 드 무아부르는 그날의 수면 상태에서 생을 마쳤다고 합니다. 드 무아부르가 매일 밤 12시에 잠든다고 가정할 때 처음 이 사실을 알게 된 날의 수면 시간이 10시간이었다고 한다면 그 날부터 생을 마칠 때까지 깨어있는 시간의 합을 구하라고 하였습니다. 그러면 첫째 날에 깨어있는 시간을 A1이라 하고 둘째 날에 깨어있는 시간을 A2라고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첫째 날 깨어있는 시간은 매일 밤 12시에 잤다가 수면 시간이 10시간이니까 그 다음날 깨어있는 시간은 어떻게 됩니까? 24시간 중에서 깨어있는 시간은 10시간을 뺀 14시간이 깨어있는 시간이 되겠죠. 그러면 두 번째 날에 깨어있는 시간은 매일 수면 시간이 15분씩 길어진다 했으니까 깨어있는 시간은 15분씩 줄어들겠죠. 그러면 여기에서 15분을 빼준 게 깨어있는 시간이 되겠는데요. 15분을 시간으로 바꾸면 60분의 15시간이 되고 이것은 4분의 1시간이 되는 걸 알겠습니다. 그러면 시간 단위로 했을 때 첫째 날에 깨어있는 시간이 14시간이었고 마이너스 4분의 1이 줄어 있는 게 둘째 날에 깨어있는 시간이 되는 걸 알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첫째 항은 14, 공차는 마이너스 4분의 1인 등차 수열을 이룬다는 것을 알 수 있죠. 깨어있는 시간들을 항으로 나타냈을 때요. 그러면 일반 항은 14 플러스에 n-1에 곱하기 마이너스 4분의 1이 되는 걸 알 수 있고, 생을 마치는 날은 깨어있는 시간이 0이 되는 날이 되겠죠. 따라서 깨어있는 시간이 0이 되는 순간에 n값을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n-1 곱하기 마이너스 4분의 1은 마이너스 14가 되고요. n-1은 양변에 마이너스 4를 곱하면 뭐가 됩니까? 56이 되죠. 따라서 n이 57일 때 깨어있는 시간이 0이 된다는 걸 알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생을 마칠 때까지 깨어있는 시간의 합을 구하라는 것은 57일까지의 깨어있는 시간의 합을 구하라는 말이 되고요. 그럼 S57은 공식에 대입해서 2분의 57 곱하기에 2a, 2 곱하기 a는 14죠. 플러스 57이니까 56 곱하기 마이너스 4분의 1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요거를 계산하면 399시간이 되겠는 걸 알 수 있겠습니다. 9번 보겠습니다. 글은 긴데 그렇게 중요한 내용은 아닙니다. 오른쪽 그림과 같이 원점과 A0, 0,8 이것을 지름의 양끝으로 하는 원의 오른쪽 반원을 이렇게 그렸을 때 이것을 D1이라고 한답니다. 그리고 반원 D의 중심을 지나고 X축에 평행한 직선 이 원 반원과 만나는 점 이것을 A1이라 했을 때 A1에서 X축에 내린 수선의 발을 B1이라 한다면 반원 D1 X축 선분 A1, B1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를 S1이라고 한다고 했습니다. 다시 말해서 여기에서 이렇게 내린 직선과 반원과 X축에 둘러싸인 이 부분의 넓이를 S1이라고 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선분 A1, B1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요거를 지름으로 하는 원의 오른쪽 반원을 다시 D1이라고 D2라고 했을 때요. D2의 중심을 지나면서 X축에 평행한 직선을 그었을 때 만나는 점을 A2라 하고, 똑같이 여기에서 수선의 발을 내렸을 때 이거랑 반원이랑 X축 요거만큼의 넓이를 S2라고 한다고 합니다. 이런 식으로 요 부분은 S3가 되는 것을 알 수 있겠죠. 그럼 문제는 이와 같은 과정을 계속 반복하여 n번째 얻은 도형의 넓이를 SN이라 할 때 S5를 구하시오 라고 했습니다. 자, 그림을 크게 해서 다시 보면 S1은 이 부분의 면적이 되겠죠. S2는 이 부분의 면적이 되겠습니다. S3는 요거, S4는 이게 되겠죠. 우리는 S5, S5를 구하라고 했습니다. 자, 그럼 먼저 S1을 먼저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S1은 어떻게 되죠? 전체 사각형의 넓이에서 요 부분의 넓이를 빼면 되겠죠. 자, 그러면 요 길이는 뭐가 됩니까? 4가 되니까 전체 사각형의 넓이는 16이 되는 걸 알 수 있고요. 여기에서 요만큼의 넓이를 빼면 되죠. 그러면 반지름이 4인 원에 4등분 한 거니까 파이 r의 제곱 16파이에다가 4등분한 4파이가 4분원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S1은 16-4파이라는 것을 알 수 있겠죠. 그러면 이번에는 S2 요 부분의 넓이를 계산을 할 건데요. 자, 요 원의 반지름은 4의 반인 2가 되겠죠. 자, 그러면 이 정사각형의 넓이는 S2는 정사각형에서 다시 4분원의 넓이를 뺄 건데 이게 2인 게 되죠. 따라서 S2는 4 마이너스에 이 원은 4분의 1 곱하기 반지름이 2인 원의 넓이 파이 r의 제곱 이렇게 됩니다. 따라서 계산하면 4 마이너스 파이가 되는 걸 알 수 있죠. 자, 그러면 S3를 구해보면 어떻게 됩니까? 요게 되죠. 그러면 이 길이는 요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는 2의 반이 되죠. 따라서 S3는 1이 되고 마이너스 4분원도 1이 되겠죠. 그럼 계산을 하면 1 마이너스에 4분의 1 파이에 1의 제곱이 되어서 1 마이너스 4분의 파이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규칙성이 찾아집니까? 첫 번째 원의 넓이는 S1은 16-4파이가 되고요. 두 번째 원의 넓이는 4-파이가 되고요. 세 번째 원의 넓이는 1-4분의 파이가 됩니다. S1, S2, S3 이거 자체가 지금 등비 수열을 이루죠. 다시 말해서 첫째 항은 16-4파이고 지금 4분의 1이 곱해지니까 4분의 1이 공비 R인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S5는 A 곱하기 R의 4제곱이 되니까 16-4파이에다가 R의 4제곱, 4분의 1의 4제곱을 곱한 것이 S5가 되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실제로 계산을 해보면 S5는 64분의 1 4-파이가 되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